나무 묘법연화경, 나무 묘법연화경, 나무 실상묘법연화경. 오늘은 성도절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간략, 간략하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리 불교에는 사 대 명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월 팔일 부처님이 출가하신 출가재일이 있고, 이월 십오일 열반하신 열반재일이며, 사월 팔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이월 팔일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어서 부처가 되신 바로 성도재일입니다. 이렇게 사 대 명절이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괴롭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그 원인을 찾기 위해 육 년이라는 기나긴 세월에 걸쳐 수행을 하셨습니다. 십이월 팔일 드디어 새벽에 샛별을 바라보는 순간 깨달음을 얻어서 부처를 이루셨습니다. 그날이 바로 성도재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과 우리 자신의 진실이라 할 수 있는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 사성제를 깨달으시고 괴로움에서 해탈하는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성제를 알아서 이해하고 집성제를 알아서 끊고 멸성제를 알아서 몸소 체득하고 도성제를 알아서 수행을 하면 누구나 깨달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집멸도, 이것이 사성제죠. 이는 부처님께서 사성제의 깨달음을 정견으로 삼아 팔정도를 실천하여 삶을 변화시키면 해탈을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체득하셨기에 얻은 진리에 대한 확신입니다. 부처님은 우리의 삶이 고라는 것을 아는 것부터 우리가 이미 진리를 향해 가는 길에 접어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은 세상 삶이 힘들수록 깨달음을 향하는 길은 더욱 가깝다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개유불성이라 모든 생명에게는 불성이 있다고 하는 부처님의 가장 큰 진리의 말씀은 우리들의 앞날에 크나큰 희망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사람이 언젠가는 다 함께 부처님의 성도의 기쁨을 진정으로 체득할 수 있게 되기를 진정으로 발원해 봅니다. 법화경에서는 이 모든 것이 일불성으로 길로 인도하고자 설하신 방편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사성제나 팔정도도 다 부처님이 가르치지만, 가르침이지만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일불성인 법화경에 의지해야 하고 법화경을 우리가 깨달음으로 어, 삼는 대성 보살도를 향하는 법화행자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코로나가 아니면 우리 약사정사에서도 철야정진으로 통해서 부처님의 깨달음을 얻으신 성도의 기쁨을 한번 체득해 볼 수 있겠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없음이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하루빨리 이 코로나에서 벗어나 우리 약사정사 도량에서 철야정진해보는 그날이 오기를 바라봅니다. 우리는 대승을 공부하는 법화행자로서 모두가 부처라는 말씀을 되새기면서 성도재를 의미를 받들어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예, 불도를 이루는 부처가 되는 그런 날이 예, 되기를 발원하면서 끝까지 수행정진해서 우리 다 같이 예, 부처가 됩시다. 나무 묘법연화경, 나무 묘법연화경, 나무 실상묘법연화경.